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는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리플 코인입니다. 자, 지금 이 리플 코인 또한 다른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이 삼천 원 부근 이 마지막 지지라인에서 이렇다 할 반등을 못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실 이 리플 코인의 지금 지지라인 이탈하는 시점 이천 원 초반 구간까지도 하락이 열려있는 만큼 어, 공포 심리가 아직 여러분들한테 크게 작용할 수밖에 없는 위치예요. 근데 이 리플코인 그만큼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이슈들과 호재거리들, 내용들이 지속적으로 흘러나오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 여러분들 이 리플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먼저 강조드리면서 이 리플코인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하는 폭발적인 상승 랠리가 임박했습니다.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보 단순하게 차트만 보면서 그런 뻔한 얘기 안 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여러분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이슈 딱 두 가지만 먼저 잡아드리자면, 미 연준에서 삼 년 반 만에 양적 긴축을 종료하고 십이월 금리 인하로 시장에 진짜 어마어마한 유동성이 공급이 될 겁니다. 자, 이게 역, 진짜 초대형 호재거리거든요. 근데 시장은 아직 이렇다 할 반응이 안 보이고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느끼기에만 그런 거죠. 리플코인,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이렇다 할 상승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반등을 못 보여주면서, 아, 시장 이게 호재거리인가? 긴축 종료하고 금리 인하한다는데 왜 상승이 안 나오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자, 결국 이 유동성이 공급이 되면 리플코인은 어떤 이슈, 제일 중요한 호재거리 뭐가 있죠? 바로 이티에프입니다. 자, 이티에프, 근데 리플 이티에프는 나온 지 꽤 오래됐는데 사실 이티에프 승인 이후에도 리플코인 가격이 계속 빠지기만 했었잖아요. 이티에프는 어, 뭐 별 그거 없는 거 아닌가? 이티에프 이미 승인된 지 한 달도 더 된 것 같은데 코인 가격 빠지고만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 이티에프가 상장이 된다고 이 자체가 호재가 아닙니다. 자, 이티에프가 상장이 됐으면 여기로 들어올 유동성이 있어야 돼. 돈이 있어야 이티에프가 상장이 됐을 때 자금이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오는 건데, 지금 그동안 시장에 유동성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비트코인 빠지고 이더리움 빠지고 어, 리플코인 가격 하락 나오고 전반적으로 시장이 하락이 나왔던 이유는 시장에 돈이 없었다라는 건데, 그 문제를 해결해 줬기 때문에 미 연준에서 직접 나서서. 그래서 지금부터가 본 게임이고, 여러분들 정프로가 이렇게까지 설명드리는 이유, 바로 리플코인의 이 주포 세력들의 정보 싹 다 입수해 왔고, 거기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십이월 세력 매집코인에 대한 정보까지 싹 다 어, 확인해 왔습니다. 자, 그동안 하락장에 물려서 손해보고 고, 뭐 고민하셨던 분, 지금 어떻게 되나, 막 손절해야 되나, 코인 갈아타야 되나 걱정하시는 분들, 지금도 절대 그렇게 매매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정프로가 항상 말씀드리죠. 시장을 움직이는 건 결국 고래와 세력들입니다. 그 세력들의 정보를 파악을 해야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건 지금 가상화폐 시장 변하지 않는 진실이에요. 여러분들이 세력들 나쁜 놈이다, 세력질 당했다, 뭐 세력들이 약질이다 욕하고 뭘 해도 시장은 바뀌질 않아요. 얘네들이 바뀌질 않으니까 우리가 욕한다고 해서 수익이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개인 투자자들은 어, 이런 세력 정보 파악하지 못하고 항상 차트 보고 뉴스 보고 남들 다 보는 거 따라 보고 뒤늦게 매매 대응했다가 물리고 손해보는 매매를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자, 지금 시장에 어, 대상승장을 앞두고 있다라는 건 분명합니다. 유동성 공급은 시작됐고 이, 이, 이 유동성으로 인해서 이티에프로 막대한 자금 유입이 시작돼 흘러 들어가면서 리플 코인은 폭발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현재 상황에서 또 똑같이 여러분들 세력 정보 파악하지 않다, 못하고 차트나 뉴스, 뭐 유튜브에 확인되지도 않는 찌라시들 보면서 매매 대응을 이어간다면 결과물도 똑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영상 시청하신 분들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 외에 조건 비용 발생하는 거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리플의 이 기관과 세력들의 정보, 그 실시간 대응 전략을 정프로가 직접 발송 처리해드릴게요. 결국 돌고 돌아서 시장을 움직이는 건 고래와 세력들의 자금입니다. 돈. 얘네들의 돈이 풀렸고 이 돈이 어떻게 흘러가는가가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하는 시점이에요. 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또 똑같이 차트 보고 뉴스 보고 매매한다고 수익 절대 안 나옵니다. 그지? 지금 리플 코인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리플 코인뿐만이 아니라 모든 코인들이 결국 고래들의 막대한 자금력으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세력 정보 파악을 하지, 그동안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죠. 현실적으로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개인 투자자가 세력들의 정보를 파악할 수 있는 곳이 없다라는 거죠. 근데 결국 누군가는 이 세력 정보를 활용을 해서 돈 복사라고 손쉽게 돈을 벌고 있는 만큼 영상 시청하신 분들 아직 기회 남아 있습니다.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지금 정이라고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정프로가 이 리플코인의 세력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백 원짜리 비용 받지 않고 발송 처리해드리면서 거기 플러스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 십이월 세력 매집이 끝나 있는 코인에 대한 정보. 자, 이게 진짜 중요한데, 자, 이 연준의 긴축이 종료가 되고 금리 인하가 되면서 시장의 유동성이 공급, 이게 그만큼 중요한 이슈예요, 여러분. 이게 사 년, 거의 사 년 만에 금, 저, 긴축이 종료가 되면서 그동안 풀렸던 유동성을 뛰어넘는 진짜 어마어마한 유동성이 공급이 되면 시장의 상승은 당연한 건데 모든 고래들이 공통적으로 쓸어담는 코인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코인들이 어떤 상황이 발생했느냐. 이미 초대량의 매집이 형성됐고 자사주의 매입 호재까지 등에 업고 있기 때문에 최소 막 팔, 여러분들이 그렇게 막 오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 천 퍼센트 폭등 나오는 코인들은 이런 움직임이 선행이 돼야 돼요. 엄-, 확실한 호재거리와 고래들의 진짜 초대량 매집 움직임까지 유동성이 풍부해야 이 삼박자가 맞아 떨어야, 떨어져야지만 이런 폭발적인 상승 흐름이 나오는 코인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 이 십이월 폭등전 마지막 저점 매수 기회 살릴 수 있도록 아직 기회 남아있을 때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라고 공일공 오사삼 육육육구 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말씀드렸죠. 백 퍼센트 무료죠. 구독자분들한테 백 원짜리 하나 비용 받지 않고 리플코인의 세력 정보와 매집코인에 대한 정보까지 싹 다 정프로가 직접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발송 처리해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 세력 정보 파악하고 리플코인 대응 이어가시면서 세력들의 매집코인, 매집이 끝나 있는 세력 매집코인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 강조드리면서 이번 영상, 어, 이 정도로 마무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